당나라 군대로 무슨 전쟁입니까? 그래서 졌잖아, 씨. 어, 지민한테 진 이유.
안녕하세요.
어, 다미님 안녕하세요. 어디 뭐 일주일 뭐 잘 지내셨습니까?
아하하, 일주일이요?
네.
못 지냈죠. 매일매일 거기를 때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 솟구치지만 그러다가는 진짜 망할 것 같아서.
<laughs> 일단 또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우리들이 저기 지금 어떤 상황인지 제가 한번 설명을 하자면은 티씨에프 이 연맹을 지코 연맹에서 점령하고 우리 쪽으로 넘어와 가지고 여기에 센터를 던졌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요 센터를 우리가 막으면은 다시 뭐 일 등을 노려볼 수도 있었는데 우리 엠지 연맹, 우리 킹덤즈, 그 다음 고래밥 연맹 모두가 달려들었으나 결국 이 센터가 지어졌고 이 센터가 지어짐으로 인해서 우리네 아래쪽 깃발이 다 잘리고 그렇게 돼가지고 어차피 이거는 우리가 승리하긴 힘들다 그런 이제 thinking이 들어서 결국 우리 세계의 연합에서 병력도 안 나오고 그래서 항복을 선언하고 그렇게 이제 우리 깃발들을 다 끊고 지멘 연맹에서 이제 일 등을 딱 가져가는 그런 이제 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.
음.
그렇죠.
아이.
결국에는 그 차르트랑 말처럼 돈찍누를 당해버렸습니다. 돈찍누를 당해가지고 패배를 선언하고 지금 사실상 이제 지코 연맹에서 일 등을 가져가는 거는 기정사실이 되어버렸고.
원래 우리가 가져가는 게 사실이었는데. 아, 진짜 너무 아깝네.
그렇죠, <laughs> 그렇죠. 너무 진짜 아깝게 됐고, 일단은 이제부터는 우리도 깃발 삭삭 뻗어가지고 어차피 일 등은 안 되더라도 꼴등은 하면 안 되니까 얘네들 외국맹들 우리 또 교육 좀 해주고 그렇게 다시 한번 시작해야 되지 않나.
그래요. 진짜. 맞습니다.
근데 우리 연맹원들 지금 아홉 시 삼십 분에 사진 찍자는데 모여있는 인원들, 이 인원들 빼고 뭐가지 다 쳐낼까요?
아, 뭐야. 왜 안 하지? 모이세요.
메일 한 방 써야겠다.
찍을 준비합니다.
나 연맹 메일 이런 식으로 좀 강력하게 한번 써보고 싶었어. 맨날 쭈구리처럼 살다가.
일단 큐 좀 만들어주세요, 여러분.
위로 움직여, 위로 무빙.
어, 뭔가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은데, 큐가.
그리고 이렇게 싹 이렇게 딱 하면은 나쁘지 않, 않을 것 같은데. 전투기님 내 밑으로 오세요. 전투기님 여기 꼬부기 요 위로 살짝 요로 올라오고. 이게 난장판이라고? 이 정도면은
난장판이야!
난장판 맞다네요. 아니면 큐를 좀 크게 그려볼까요?
여러분.
여러분 좀 크게 크게 좀 돌아봅시다. 여기 중간에 있는 사람들, 안쪽에 있는 사람들 요렇게 좀 더 크게 한번 돌아봅시다 여러분. <laughs> 세계 최초 미션 실패 아닙니다.
사진 찍어야 되나.
아니 여기에 모이라는 게 아니라 여기 선을 딱 이어가지고 동그랗게 여러분 여기 모이고 앉자고 자빠졌네. 조졌습니다.
뭐 하는 겁니까?
<laughs>
답답하다.
예, 당나라 군대도 이렇게까지 골치 아프진 않았을 텐데.
헤이 꼬부.
<laughs> 그냥 일렬로 섭시다. 아니야, 우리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어요. 지금 뭔가 갖춰지고 있어요. 당나라 군대로 무슨 전쟁입니까? 그래서 졌잖아, 씨. 어, 지민한테 진 이유.
어, 이제, 이제 뭔가 되, 되는 것 같은 느낌. 킬러 저희 나와, 쌈돌아 놀자 나와. 아니, 이 두 사람 이거 트롤 중에서도 이런 상트롤이 다 있나요?
아니, 쌈돌아 놀자님, 킬러 조이님 나오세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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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 이제. 거의 큐 이쁘게 탁 되지 않았나요?
이거랑 방탱이지만 괜찮아요.
오케이, 오케이, 된 것 같다. 이, 이게 우리네 저기 큐 뭐야?
여러분 V 하세요.
여러분 V.
네, 됐다.
아니, 전부 다 V 하니까 이모티콘 쏘고 있네.
V.
어, 좋습니다. 이렇게 뭐 사진은 잘 이렇게 이쁘게 찍어냈고, 우리네도 이제 달리기를 해야 됩니다.
좋습니다.
이 사람들도 이제 많이 모였으니까. 자, 일단 달리기는 시작 지점을 여기 이 레벨 성소 여기로 제가 태그를 하겠습니다.
끝 지점은 어디예요? 집이에요?
끝 지점은 여기 일 레벨 성소 요점으로 생각을 했습니다.
아, 오케이.
지코 연맹은 일 등 이백, 이 등 오십, 삼 등 삼십, 사 등 이십만 원 상금이었는데 여긴 얼마인가요?
뭐?
예, 저희는 그 정도 급이 안 되는데요? 다른 문월맹이나 고래밥 연맹은 어떻게 했어요? 아, 자원을 줬어요? 어, 우리는 저기 기프티콘 이런 거 줄까요?
좋죠. 일 등은 고기로 가시다, 고기. 이 등은 빕스 선물 세트. 그 다음에 삼 등 치킨.
달리기 트립이요? 하지마! 우리 달리, 순수 달리기 실력만 봅니다. 부비트랩 같은 소리 하지마. 출발 태그 걸리면 다들 출발하세요. 출발! 움직여!
아.
달려! 아하, 일단 유랭이하고 초록이님 안됩니다, 두 분.
달려!
우리 연맹 사람들만 돼요. 어, 이거 뭐야? 퐁시티 사장.
시티 사장님!
안돼, 안돼. 공격하지 마. 죽으면은 다시 출발지 와서 출발이 안 돼요, 여러분들.
시티 사장님 뭡니까?
방해금지. 아니, 저기 자원, 아! 유랭이 다 컷! 아! 아니, 딘대형은 여기서 싸우기를 선택.
타고 가, 타고 가!
아, 겨울나무!
싸운다, 싸운다!
포코토 일 등 예약인데요? 아, 돌아가기를 선택.
힘내!
코코아 밀크티 지금 달리면 일 등 할 수 있는데 이 등 가능한데요. 일단 화프로 선비. 포코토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.
포코토님이 그냥 압도인데?
이거 거의 포코토님이 일 등 할지도. 화프로님 이 등 예약. 선비님 이거 안 잘리면은, 아! 일단 일 등, 이 등은 윤곽이 나온 것 같은데요.
어, 포코토, 포코토!
아, 포코토 도착하나요? 아, 포코토! 아, 이거 포코토님이 예예, 일 등은 뭐 무난하게 가져갈 듯 합니다. 아하, 한우는 포코토님이, 오케이, 일 등은 포코토, 이 등은 화프로님이 될 것 같은데 아직, 아직, 아직 모릅니다.
포코토님 일 등!
삼 등, 삼 등 싸움이 치열할 듯해요.
과연!
자, 일단은 삼 등 싸움에 유력한 게 지금 오경님이랑 꼬부기 천사거든요. 아니, 지금 이 등님, 어, 화프로님 이제 다 왔네.
아니, 왜 이렇게 느려, 왜 이렇게 느려? 하프로님, 가자!
축하드립니다.
오케이, 화푸르님 이 등, 꼬부기님도 이제 도착했고,
화프로님. 축하드립니다. 네, 앞으로 와주세요.
일 등 포코토, 이 등 화푸르, 삼 등 꼬부기 천사. 어, 축하 축하드립니다.
그 Ssamdol님 앞으로 계속 함께 하긴 할 거지만 방송이 오늘 마지막이지 않습니까?
그렇죠, 그렇죠.
그 한마디 해주시죠.
우리 다미님이랑 처음 이제 같이 게임했는데, 사실상 처음에는 이제 우리 다미님이 이게 농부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, 어허, 예, 예, 뭐 솔직해야 되니까요.
어허, 그렇죠. 네, 맞죠.
일 주차 때는 이제 뭐 다미님이 아, 다미님 그 농부 그 잡채인가 라는 생각을 했었으나, 이제 이 주차쯤 넘어가면서부터 다미님이 본격적으로 게임을 즐기기 시작하고, 그 다음에 저의 우리 연맹원들의 부름에 항상 칼같이 나타나서 전쟁을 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아, 이 사람을 내가 대장군으로 결국엔 만들어냈구나.
어, 네. 맞습니다.
삼공칠일 서버에 대장군이 한 명 탄생을 했구나.
맞습니다.
이런 이제 뿌듯함도 느낄 수 있었고, 어, 같이 함께 게임하면서 이제 디코하고 이러니까, 예, 제가 뭐 여자랑 대화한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맞습니다. <laughs> 아, 저도 너무 재밌었고, 사실 제가 게임 같은 거를 잘 못해가지고, 이해력이 좀 부족해요.
네.
이해하는데 좀 오래 걸렸는데, 그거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해 주셔가지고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그래서 더 빨리 몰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아이고, 아이고.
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이고, 또 칭찬 고맙습니다.
그리고 우리 연맹원분들도 끝났다고 끝난 게 아니에요.
그렇죠. 앞으로도 계속 우리 저기 삼공칠일 왕국은 굴러가고 여전할 거니까 다들 또 즐겁게 앞으로도 남은 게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함께 합시다.
끝!